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칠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들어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셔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추후에 쿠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칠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를 보시면은 일단 난투장 승전의 휘장 획득량이 두 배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꼭 난투장 참여하신 다음에 어, 휘장 보상 두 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유폐회당 보상 두 배, 이제 유폐회당 추가 입장권 어, 티켓을 많이 모아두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두 배 이벤트 때 사용하려고 많이 모아놓았는데 어, 지금 이벤트 하기 때문에 오늘 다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폐회당 보상 두 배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넥슨 삼십 주년 기념 십사일 추석부, 요거는 또 결제로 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상 보시면은 일단 소환권을 지급해주는데 어, 소환권을 그렇게 많이 지급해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근데 가격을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이따 패키지 가격이랑 구성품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승리의 스킬 성장 보급품. 어, 사실 이번에 공허 새로운 게 나왔기 때문에 공허 보급품을 줘야 되는데 어, 뜬금없이 스킬 성장 보급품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렇게 지급해주고요. 다음으로 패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영웅 스킬 또는 팩 강화 step up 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오만 오천 원, 천오백 원 주간 한 번씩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두 장, 세 장 지급해주고요. 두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황금의 영웅 스킬 성장 주머니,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두 장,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다섯 장. 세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펫 확정 소환권, 황금의 영웅 스킬 성장 주머니 두 개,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각각 여섯 장씩. 마지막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펫 확정 소환권 두 장, 눈부신 펫 십일의 소환권 한 장 이렇게 지급해주는데, 아, 이 패키지도 진짜 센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공허 신규가 생겼는데 어, 이렇게 황금의 영웅 스킬 성장 주머니 두 개, 어, 좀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패키지가 좀 아쉽다고 생각하고요. 영웅펫 확정 소환권을 어, 총 세 개 지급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에 공허를 넣었으면은 사람들이 조금 더 살 확률이 많이 높아지겠죠.
근데 이렇게 스킬 성장 주머니를 주기 때문에 어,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과금한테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패키지는 아닌 것 같아요. 뭐 구성품 나쁘진 않은데 막 진짜 가끔마다 가성비 정말 좋은 오만 오천 원짜리 막 고대 확정권 이런 거 주기 때문에 어, 가성비가 뭐 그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냥 나쁘진 않은 가격이에요. 자, 그리고 고대펫 메달리온 스테버 오만 오천 원 여덟 번, 천오백 원 한 번, 오만 오천 원, 천오백 원, 오만 오천 원, 천오백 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자, 첫 번째 거 구성품 보시면은 신비로운 펫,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씩. 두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펫 도전 소환권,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영웅펫 확정 소환권. 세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신비로운 찬란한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씩. 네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펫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영웅펫 확정 소환권 두 장. 다섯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요렇게 있고요. 여섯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펫 도전 소환권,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고대펫 메달리온 이렇게 지급해줍니다. 이것도 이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아마 핵과금러분들, 어, 그런 분들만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으로 어, 넥슨 삼십 주년 기념 상점. 자, 먼저 이벤트 클래스 소환 패키지, 영웅 클래스 확정 소환권 두 장, 눈부신 클래스 십일의 소환권 한 장, 찬란한 클래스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 그리고 이제 삼십 주년 기념 티켓, 펫 소환 패키지, 어, 이것도 뭐 개수는 똑같고요. 투혼 소환 패키지, 어, 뭐 이것도 구성품 똑같은데 이제 찬란한 투혼 십일의 소환권이, 어, 열 장이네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구매하는 이유는 이제 삼십 주년 뽑기 하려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어, 삼십 주년 패키지를 전부 다 구매한다 하더라도 이 스물다섯 번 전부 다 못 뽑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확정권을 무조건 가져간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솔직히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 근데 그 뽑기 전부 다 하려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월간 구매 제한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요거 세 개 전부 다 구매하고 내일 월간 초기화되면은 또 세 개 구매하고, 여기도 주간 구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요번 주 구매하고 다음 주 전부 다 구매를 한다. 그러면은 스물다섯 번 전부 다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스물다섯 번 전부 다 구매한다 하면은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파상점에 공허의 부활석 이렇게 다이아로 판매하기 때문에 어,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까 얘기 안 했는데, 어, 삼십 주년 루찌 상점에서 교환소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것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들도, 어, 전부 다 구매해 주도록 할게요. 자, 고대! 아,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 아, 안 나왔습니다. 자, 영웅 이상 하나만 가자. 아니, 무지개 구슬 하나라도 보이자. 어? 하나만?
와, 완전 꽝입니다. 자, 다음으로 프로모션 패키지. 자, 먼저 신비로운 영웅패 도전 소환 패키지 오만 오천 원 주간 여덟 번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패 도전 소환권, 신비로운 패 십일의 소환 여덟 장. 어, 솔직히 가성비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펫 고대 합성 지원 패키지 캐릭터 구매 제한 네 번이고요. 삼만 삼천 원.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 클래스 선택권, 윤리의 확정 소환권, 그리고 찬란한 펫 클래스 십일의 선택 소환권. 요거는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삼만 삼천 원에 영웅 확정권 두 개 주고, 어, 소환권도 열 장 주기 때문에 그렇게 가성비가 나쁘진 않은데, 아까 말했던 뭐 오만 오천 원짜리 고대 확정권 이런 거에 비하면 구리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대 투혼 도전 패키지 십만 구천 원이고요. 한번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 투혼 도전 소환권, 신비로운 투혼 십일의 소환권 열 장, 찬란한 투혼 십일의 소환권 열 장. 아, 근데 이게 사실 고대 투혼 도전 소환권이 거의 영웅 확정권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고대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요거는 솔직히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는 없고요. 자, 다음으로는 어, 십사 일 추석 패키지 만 이천 원. 어, 요거는 아까 구성품 봤을 때 이게 삼만 삼천 원이었으면은 뭐 그렇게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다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만 이천 원 치고는 구성품이 굉장히 좋아요. 만 이천 원에 고대 도전 선택 소환권이랑 각종 소환권 지급해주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극소과금 분들도 구매하시면은 좋은 패키지이기 때문에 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패키지 정리를 하자면은 소과금 분들은 그냥 십사 일 추석부 패키지 요것만 딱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칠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뭐 이번 업데이트를 얘기하자면은 솔직히 이벤트도 구리고 어, 패키지도 구리고요. 개선사항도 뭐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쉬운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업데이트 때마다 얘기를 하는데 이제 개선사항이나 뭐 업데이트가 없으면은 이벤트라도 좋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 업데이트는 뭐 전부 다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쉬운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 지금 신규 공고 나왔는데 아, 스킬 성장 보급품 너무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 일부러 이렇게 안 주는 건가 싶기도 하고, 어쨌든 어, 좀 많이 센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또 업데이트 후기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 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